오늘은 진짜와 가짜, 진짜와 가짜라는 제목으로 우리 하나님 말씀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바울이 3차 전도 여행을 시작하면서 에베소 중심으로 사역을 했는데 이때 바울의 선교 전략이 굉장히 크게 변화를 맞이하게 됐습니다. 1차, 2차 전도 여행까지는 바울이 직접 뛰어다니면서 복음을 전했는데 그 과정에서 바울은 계속적으로 유대인들의 반대에 부딪히고 또 매를 맞기도 하고 돌에 맞기도 하고 또 감옥에 갇히기도 하면서 바울은 그동안에 많은 생각을 하면서 한 가지 계획을 실행에 옮기고자 했습니다. 지금까지의 방법에는 한계가 있었기 때문에 새로운 계획을 세운 것인데 이 바울이 3차 전도 여행부터는 완전히 다른 방법을 썼는데 그것이 바로 두란노 서원에서의 사역입니다. 바울이 에베소에서 만난 12명의 제자들에게 안수를 해준 뒤에 그들이 성령의 세례를 받고 성령으로 충만해지자 바울이 이들을 따로 세워서 두란노 서원 사역을 시작했는데 일종의 신학교를 세운 것입니다. 바울은 거기서 2년 동안 매일 말씀을 강론하면서 아무것도 하지 않고 이들을 제자 공동체로 만들어서 2년 동안 매일매일 훈련을 시켰다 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두란노 사역의 전부입니다. 다른 것은 하지 않았고 오직 말씀으로 제자들을 양육하고 성령의 권능과 능력으로 또 기도로 그들을 양육했다 하는 것입니다. 2년 동안 바울은 그야말로 아무것도 하지 않고 이 집중적으로 두란노 사역에 올인을 하는 것입니다. 바울이 이 두란노 사역에 올인했다 하는 것은 다른 모든 것들을 포기했다 하는 뜻입니다. 좋아 보이고 괜찮은 것들, 이것도 나름 의미가 있겠다 싶은 것들을 전부 다 가지치기를 하고 잘라내고 오직 이 두란노 사역에만 전적으로 올인을 하는 것입니다. 포기하지 않으면 집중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다른 것들은, 부차적인 것들은 포기하고 가장 중요한 가치, 가장 좋은 방법, 하나님께서 보이신 가장 좋은 길로 걸어가는 것이 바로 집중이고, 이렇게 집중하지 않으면 절대 변화가 일어나지 않는 것입니다. 자연의 법칙상 바꾸지 않으면 절대 바뀌지 않습니다. 상식적으로도 어제와 똑같이 사는데 내일은 바뀔 리가 없는 것입니다. 지금까지 먹어왔던 음식을 바꾸지 않는 이상 현재의 건강 상태는 바뀌지 않을 것입니다. 지금까지 살아왔던 방법을 바꾸지 않는 이상 지금까지 해왔던 고민과 갈등은 계속 이어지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10년 전과 지금이 똑같다면 앞으로의 10년도 똑같을 것입니다. 20년 전과 지금 똑같이 하고 있다면 앞으로의 20년도 과거의 20년과 똑같을 것입니다. 그러나 여러분들이 만약 변화를 원한다면 과감히 지금까지의 삶을 포기하고 대가를 치러야 됩니다.
바울의 1차 전도 여행과 2차 전도 여행도 의미가 있고 열매가 있는 여행이었지만 3차 전도 여행부터는 더 파워풀한 변화가 생기기 시작했는데 바울이 사역 스타일을 완전히 바꿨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바울이 2년 동안 두란노 서원에서 올인한 그 사역의 결과가 11절과 12절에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이 바울의 손으로 놀라운 능력을 행하게 하시니 심지어 사람들이 바울의 몸에서 손수건이나 앞치마를 가져다가 병든 사람에게 얹으면 그 병이 떠나고 악귀도 나가더라. 2년 동안 두란노 사역에서 올인한 바울에게 어떤 일이 일어났는가? 제자들도 잘 세워지고 또 하나님의 말씀이 흥왕해서 많은 사람들이 말씀을 듣는 역사가 일어나기도 했지만 더 놀라운 것은 바울에게 지금까지 능력보다 더 파워풀한 능력이 나타났다 하는 것입니다. 왜 이런 일이 일어났는가? 바울이 포기하고 집중했기 때문에 일어난 일입니다. 우리는 포기하면 잃어버리는 것으로 생각을 하는데 그렇지 않습니다. 가장 좋은 것을 위해서 나머지 것들을 포기하면 거기에 하나님의 역사가 나타나게 돼 있습니다. 왜냐하면 거기에 집중을 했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자아를 포기하고 벗어나야만 하나님의 역사가 보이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자기 집착에서 벗어나지 못하면 절대 그 이상을 볼 수 없습니다. 내 생각에 좋은 것 같은 것, 꼭 가지고 있어야 될 것 같은 것들을 포기하지 못하면 절대 그 이상 한계치를 넘어갈 수 없다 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가장 먼저 벗어나야 할 것은 뭔가? 먼저 자기 자신으로부터 우리는 먼저 벗어나야 됩니다. 내가 그어놓은 한계, 내가 그어놓은 영역에서 우리는 벗어나야 됩니다. 그래야 하나님의 능력이 내려오는 것입니다. 우리가 육신의 일을 벗어날 때 영적인 안목이 떠지는 것이고, 이 영적인 안목이 떠져서 점점 영이 강화되면 하늘의 능력이 강화되게 돼 있습니다. 바울이 가지고 있던 손수건이나 앞치마에서도 능력이 나갔다면 아마 바울이 직접 손을 대면 아마 엄청난 능력이 일어났을 것으로 우리는 짐작을 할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께 붙잡힌 공동체가 말씀과 성령으로 충만했을 때 얼마나 파워풀한 능력이 나타날 수 있는가 하는 것을 성경은 오늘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바울을 통해서 나타난 능력은 두 가지였는데, 첫째는 귀신이 나간 것이고 둘째는 병이 나은 것입니다. 귀신이 나았다는 것은 능력 은사가 바울에게 충만하게 임했다는 것이고, 병이 나았다는 것은 치유 은사가 바울에게 충만하게 임했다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에게 이 능력이 충만하게 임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성령의 능력은 흉내내거나 모방할 수 있는 것이 절대 아닙니다. 오늘 본문에서 바울의 능력을 흉내내다가 창피를 당한 스게와의 일곱 아들에 대해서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바울이 파워풀한 능력으로 귀신들을 쫓아내고 병을 고치니까 마술을 부리는 유대인들이 바울을 따라서 주 예수의 이름으로 귀신 들린 자들에게 명령하면서 흉내를 내는데 그 중에 스게와의 일곱 아들도 바울처럼 똑같이 흉내를 냈다 이렇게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13절을 보시면 그들이 바울이 흉내를 낼 때 어떻게 흉내를 냈냐면 내가 바울이 전하는 예수를 의지하여 너희에게 명하노라 이렇게 한 것을 볼 수가 있는데 사실 흉내도 제대로 내지 못한 것입니다. 귀신을 쫓을 때는 우리 안에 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쫓아내는 것입니다. 남에게 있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절대 내가 명령한다고 해서 귀신이 나가지 않습니다. 이 사람들은 바울이 말하는 예수님의 이름을 잠깐 빌려서 내가 명하노니 더러운 귀신아 떠나가라 이렇게 명령을 했던 모양입니다. 절대 귀신이 나갈 리가 없습니다. 내 안에 계신 예수님이 아니라면 절대 나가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때 악귀 들린 사람이 말하기를 내가 예수도 알고 바울도 알거니와 도대체 너희는 누구냐? 이렇게 하더니 그 사람들에게 갑자기 덤벼들어서 옷을 벗기고 때리고 누르기 시작했고 결국 이들은 옷이 벗겨진 채로 도망갔다는 해프닝이 이 사도행전에 기록이 되어 있는 것입니다. 누가가 왜 이 해프닝을 기록한 것인가? 진짜가 나타나면 그동안 마술사라고 하면서 마술을 부리던 가짜들이, 그동안 활개치던 가짜들이 가짜라는 것이 다 드러난다 하는 것을 보여준 것입니다. 복음의 능력은 흉내낼 수가 없는 것입니다. 성령의 능력은 모방할 수 없는 것입니다. 가짜 꽃이 아무리 아름다워도 향기를 낼 수 없고 절대 거기서 열매를 맺을 수가 없습니다. 저와 여러분은 가짜 그리스도인, 가짜 성령의 능력을 가진 사람들이 아니라 진짜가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가짜란 뭔가 겉으로 봐서는 구분이 안 되는 게 가짜입니다. 눈으로 보기엔 다 비슷한 겁니다. 교회 나오는 것도 비슷하고 예배 드리는 것도 비슷하고 찬송하는 것도 기도하는 것도 헌금 드리는 것도 봉사도 다 비슷합니다. 그러나 결정적일 때는 진짜와 가짜가 다 구분되게 돼 있습니다. 가라지는 겉으로 보기에는 종자가 다르기 때문에 그냥 눈으로도 알 수 있습니다. 그러나 알곡과 쭉정이는 비슷비슷하게 생겼기 때문에 겉으로 보기에는 드러나지 않습니다. 그러면 언제 알곡과 쭉정이가 드러나는가? 추수 때가 되면 알곡과 쭉정이는 다 드러나게 돼 있습니다.
알곡은 고개를 숙이지만 쭉정이는 고개를 절대 숙이지 않습니다. 빳빳하게 고개를 쳐들고 있는 이유는 안에 열매가 없기 때문에 고개를 쳐들고 있는 것입니다. 또 환난이 오면 가짜와 진짜가 다 구분되게 돼 있습니다. 예수님은 이제까지 한 번도 본 적 없는 환난이 마지막 때에 있을 것이라고 미리 말씀을 해 주셨습니다. 창세 이래로 본 적 없는 그 환난으로 인해서 스스로 정결케 되는 사람들이 있는 반면에 더 완악해져서 <coughs> 더 악한 일을 행하는 사람도 있을 것이다. 이렇게 성경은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다니엘서 12장에 보시면 많은 사람이 연단을 받아 스스로 정결하게 하며 희게 할 것이나 악한 사람은 악을 행하리니 악한 자는 아무것도 깨닫지 못하되 오직 지혜 있는 자는 깨달으리라. 이렇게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진짜와 가짜의 차이가 뭔가? 환난이 왔을 때 영적인 깨달음이 있는가 없는가 하는 것입니다. 악한 자는 환난을 당하면서도 아무것도 깨닫지 못합니다. 아무리 옆에서 말해줘도 듣지 않고 믿지 않습니다. 기술이 발전하고 지식도 많아지면서 사람들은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그 말씀보다 자기가 원하는 말, 육적인 본성을 자극하는 말을 따라가고 자기의 본성을 충족시키는 이야기들에 귀를 기울일 것이기 때문에 악한 사람들은 절대로 깨닫지 못한다 하는 것입니다. 초대교회는 능력이 있었습니다. 은과 금은 없을지라도 나사렛 예수의 이름의 능력을 가지고 앉은뱅이를 일으켜 세우고 귀신을 쫓아내고 눈먼 자를 보게 하고 듣지 못하는 자를 듣게 만드는 능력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돈은 없었지만 예수 이름의 능력이 나타나는 교회였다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날의 교회들은 돈도 있고 건물도 있고 세력을 결집할 인원도 있고 힘도 있고 능력도 있습니다. 그런데 나사렛 예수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라 이렇게 선포할 능력은 다 잃어버렸습니다. 오늘날 교회가 다시 찾아야 할 것은 건물이나 돈이나 사람이나 이런 것들이 아니라 하늘의 능력입니다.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 이름의 능력입니다. 하늘과 땅에서 가장 귀하신 우리 구주 예수님과 그 이름의 능력이 없는 교회는 허울뿐인 교회이고 말만 교회이지 아무런 능력도 아무런 열매도 맺을 수 없는 껍데기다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 그 이름의 능력을 다시 찾아와야 됩니다. 그러기 위해서 가장 먼저 할 일은 뭔가? 우리는 먼저 회개해야 됩니다. 세상의 죄 때문에 회개하는 것이 아니라 교회와 목회자들의 죄를 놓고 우리가 먼저 회개를 해야 됩니다. 이 교회와 목회자가 하나님을 영화롭게도 하지 않고 거룩의 수준을 인간 수준으로 깎아내리고 또 하나님보다 세상과 물질을 더 사랑하는 죄를 지었기 때문에 우리는 반드시 먼저 이것을 회개를 해야 됩니다. 지금은 배도의 시대입니다. 바울이 얘기한 것처럼 먼저 배도하는 일이 있겠고 그 다음에 적그리스도가 등장하는 것입니다.
세계적으로 95% 이상의 교단들이 카톨릭과 연합하는 배도로 전부 다 흘러갔습니다. 이 배도의 물결 흐름 속에서 결국 한국교회 대부분의 교단도 카톨릭과 연합을 추구하는 배도의 물결에 휩쓸려 내려갔습니다. 시대가 매우 악합니다. 우리가 먼저 할 것은 이 모든 일들을 하나님 앞에서 회개해야 됩니다. 그래야 교회가 가진 능력이 다시 살아나게 될 것입니다. 회개를 통해서 남은 자들이 일어나서 하나님의 부흥을 일으키게 될 것입니다. 이 일을 위해 기도에 헌신하시고 통회하고 회개하시고 다시 한번 이 나라에 거룩하고 정결한 남은 자들이 일어날 수 있도록 기도하시는 저와 여러분들의 헌신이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